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 되시고 만물의 시작이시며 또한 그 끝이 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분주했던 세상의 모든 소음과 어지러운 마음을 뒤로 하고 오직 살아계신 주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여 이 시간 거룩한 성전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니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생업의 현장에서 땀 흘리며 수고했던 고단한 날을 주님의 날개 아래 평안히 지나게 하시고 완연한 가을바람과 함께 주님의 집에서 영혼의 깊은 안식과 참된 쉼을 얻게 하시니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지난 주일 강단을 통해 선포되었던 생명의 말씀을 양식 삼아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도록 붙들어 주셨다가 다시 메마르고 지친 심령이 하늘의 단비를 맞고 영적인 재충전과 깊은 위로를 얻도록 이 복되고 소중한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헛된 세상의 것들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늘의 신령한 복과 영원한 가치를 사모하며 진심을 다해 주님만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없이 자비로우신 하나님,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 앞에 우리의 지난 며칠간의 삶을 돌아볼 때 주님의 자녀라 일컫기에도 심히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모습들이었음을 눈물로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헛된 가치관을 분별 없이 따라갔고 안개와 같이 사라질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한 것을 소홀히 여기는 어리석음을 범했습니다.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가장 큰 계명을 들었음에도 우리의 조그마한 이익과 알량한 자존심 앞에서 이웃의 아픔과 눈물을 외면했으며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라 하신 아버지의 뜻을 잊어버리고 아주 작은 어려움 앞에서도 쉽게 불평하고 원망하며 깊은 낙심에 빠져 있기도 했습니다. 마땅히 거룩해야 할 우리의 생각과 입술이 세상의 염려와 부정적인 말, 남을 험담하고 판단하는 죄악으로 더러워졌음을 통회하며 자복합니다. 주님, 이 시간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엎드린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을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내려놓사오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리고 영혼 깊은 곳까지 정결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죄책감에서 벗어나 깨끗한 마음과 정직한 영으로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주님, 이 시간 주님의 도움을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먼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안으로는 이념과 세대의 갈등으로 분열하고 밖으로는 예측할 수 없는 국제정세로 불안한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겸손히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의 명예나 정당의 이익을 넘어 상처투성이 된 국민의 마음을 싸매고 절망의 눈물을 닦아주는 진정한 민생 정치를 펼치도록 하늘의 지혜와 결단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흑백 논리와 대립으로 갈라진 국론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로 모여 국가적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청년들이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고 미래를 향해 도전하게 하시며 나라의 성장에 기여한 노년 세대가 평안한 노후를 보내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을 이어받아 희망을 노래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지구촌 곳곳에서 벌어지는 전쟁의 포화와 기아, 자연재해로 신음하는 열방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어둡고 척박한 땅에 복음의 빛을 들고 나간 선교사들의 사역과 가정, 그 자녀들의 삶까지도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며 그들의 눈물과 기도를 통해 죄로 죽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피값으로 사시고 이곳에 세우신 주님, 우리 교회가 잠자는 영혼을 흔들어 깨우고 상한 심령을 싸매어 치유하는 생명의 공동체로 이 지역사회 가운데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거친 풍파에 지치고 낙심한 성도들이 이곳에 와서 어머니의 품과 같이 따뜻하고 조건 없는 위로와 평안을 얻고 돌아가게 하시며 험한 세상을 믿음으로 이겨낼 새 힘과 능력을 공급받는 영적인 발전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각자의 삶의 문제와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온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친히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원치 않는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는 여호와 라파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고, 물질적인 어려움과 사업의 실패로 깊이 낙심한 가정에는 하늘의 신령한 창고를 활짝 열어 모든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치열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밤잠 설치며 힘겨워하는 이들에게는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방법으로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혹여 빗나가는 자녀의 문제로 눈물로 밤을 지새우며 애통하는 부모의 기도를 주님께서 외면하지 마시고 친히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 있는 팔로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피곤치 않도록 늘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그 입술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살아 운동력 있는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우리를 살리고 변화시키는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진리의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 속에 가득한 세상적인 교만과 불신, 모든 염려와 근심의 구름을 십자가의 능력으로 거두어 주시고 오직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마음으로 주시는 말씀을 아멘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명확히 발견하게 하시고 남은 인생을 넉넉히 살아갈 하늘의 능력과 지혜를 얻는 가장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